그림같이 중심이 여기고 반지름이 2인 부채꼴이 이렇게 있네요. 근데 뭐라 그랬냐면 여기 반지름 길이 얘를 곱하면 이 길이래요. 여기란 말이죠. 반지름이 2였으니까 이게 루트 2란 말이잖아요. 여기는 루트 2, 같은 원리로 여기도 루트 2예요. 됐죠? 그리고 여기 이 변이랑 똑같은 직사각형을 여기 접하도록 하래요. 부채꼴에. 이렇게 생긴 건데 얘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요. 2죠? 그래서 한 변의 길이 2니까 여기도 길이도 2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도 2. 그런데 반지름의 길이도 2였잖아요. 여기도 2. 그럼 얘는 정삼각형이었죠. 아, 정삼각형이고, 그리고 요 조만한 애도 정삼각형이잖아요. 그럼 첫 번째 넓이는 여기에서 얘를 덜어내주면 구할 수 있는 거죠. 여기 S1을 이해할 수 있겠죠. 그래서 S1을 구해주면은 큰 넓이 4분의 2 루트 3 곱하기 a제곱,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죠. 4분의 루트 3 곱하기 이거 제곱, 여기에서 빼기 요거를 빼주면 되는데, 이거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이런 도형 나오면 보조선을 이렇게 내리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수직 이등분 하잖아요. 그리고 알 수 있는 게 여기가 몇 도? 이제 45도가 되는 거죠. 여기도 90도가 되는 거고요. 근데 여기 루트 2였잖아요. 1대 1대 루트 2였겠죠. 아, 그래서 이 길이가 지금 1이었단 말이죠. 1. 됐나요? 그러면은 여기가 정삼각형이었으니까 요 길이는 여기 루트 3 나눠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1이잖아요. 루트 3분의 1. 그거를 2배 하면 한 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죠. 루트 3분의 2죠. 그래서 여기 보라색 넓이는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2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요거 2배 한 거의 제곱, 루트 3분의 2의 제곱, 얘를 계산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얘는 루트 3 빼기 전기하면은 4, 요거 4 약분 될 거고 여기 3으로 변하죠. 3분의 루트 3. 그러면은 3분의 2 루트 3. 아, 첫 번째 넓이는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됐죠? 그리고 나서 요거 새로운 부채꼴을 만들었는데 이건 길이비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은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, 우리. 맞죠? 아까 여기가 2였으니까 이 길이는 1이었죠. 그럼 1에서 요거를 빼면은 지금 요 길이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만큼 길이 얘는 1 빼기 루트 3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고, 여기가 60도니까 여기도 60도죠. 그럼 여기서 루트 3을 곱하면 이 길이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 길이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3 마이너스 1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요 길이는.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공비는 원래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, 변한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 얘잖아요. 길이비를 할 수 있죠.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 길이의 제곱비가 넓이비가 되는 거잖아요. 닮은 도형의 넓이비.
됐나요? 요걸 계산하면은 얘는 4분의 4 빼기 2 루트 3 이렇게 나와서 얘는 1 빼기 2분의 루트 3이 공비가 되겠네요. 그럼 다 구했죠? 이거 다 더한 거니까 무한등비급수 공식 쓰는 거잖아요. 1 마이너스 r. 그럼 얘가 공비가 이렇게 나올 거고 첫 번째 항 3분의 2 루트 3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1, 1 사라지고 얘가 더하기로 바뀌고 얘랑 계산하는 거잖아요. 루트 3 약분하고 번분수하면 3분의 4죠. 그래서 정답은 3분의 4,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